오늘은 필요하지 않는 우리의 잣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7절부터 15장 17절부터는 엘리바스의 지혜를 풀어낼 시간입니다. 엘리바스가 그는 자신이 직접 본 것을 말하겠다고 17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4장 8절에서 내가 보건대 라고 표현된 이 엘리바스가 직접 경험한 지혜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과 맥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지혜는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라는 이 4장 8절의 말씀은 누구나 다 아는 뿌린 대로 거둔다 라는 그냥 보편적인 진리였습니다. 여기서도 사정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17절에 직접 경험을 강조한 뒤에 엘리바스는 그 경험을 조상들의 지혜와 연결시킵니다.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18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런 엘리바스의 개인적 경험은 결국 빌닷이 강조한 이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지혜의 다름이 아니었습니다. 즉, 엘리바스의 개인적인 경험은 직접 체험한 그런 특수한 개별적 경험이 아니라 그냥 지혜자 집단의 그냥 공통적인 규범적인 지혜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바스는 자신이 배운 이 지혜의 배타성을 강조합니다. 이 지혜는 지혜로운 자들 이 내부에서는 아무런 숨김없이 그냥 그대로 전수가 되어서 온 것이지만 그 지혜의 세계, 이 땅은 오직 이 내부자들에게만 허락이 된 것이었습니다. 외지인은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관계자 외 출입 금지 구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외인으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 자르라는 단어는 낯선, 다른, 외부의 라는 이 기본적인 의미를 가지고 비합법적인, 자격 없는, 금지된, 이상한 이러한 부정적인 의미로 확장이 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출애굽기 29장 33절에서는 제사장, 거룩한 사람이 아닌 그냥 평신도를 가리키는 표현으로도 쓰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나 이방신들을 가리키는 표현으로도 많이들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 규범적 지혜인 이 잠언에서는 너희 내부자들과 타인 외부자들을 나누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고는 있습니다. 이러한 이분법에 대해서 우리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데, 대체 너와 나 그리고 우리와 그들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 라는 그러한 질문을 던질 수 있는데, 엘리바스가 말하는 이 지혜로운 자들은 도대체 누구이며 그리고 또 외인은 누구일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남들에게는 비밀로 감추어진 그러한 지혜의 내용들은 그리 특별하지도 그리고 신비롭지도 않습니다. 그냥 악한 사람은 평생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또한 그 삶도 그리 오래가지 못한다 라고 20절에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포악자의 횟수가 정해졌다라는 이 표현은 사는 날을 셀 수 있다는 것으로 굉장히 짧다라는 의미가 되는데, 반대로 셀 수 없는 것은 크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심과 그리고 놀라움을 가리킵니다. 악인에게 공포가 임하고 또 악인이 의인, 지혜자들에게는 할당된 평안을 잠시나마 누릴 때에도 곧 그 평안을 파괴하는 자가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둠과 죽음이 그의 몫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어둠 혹은 죽음의 공포가 악인을 휩싸며 그의 다음 행보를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24절의 뒤쪽에 보면은 싸움을 준비한 왕이라는 표현은 중의적으로 사용이 된 듯하는데, 24절의 앞부분에 보면은 주어인 환난과 역경이 마치 아주 강한 왕처럼 악인을 사로잡는다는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 개역개정의 번역이 이 해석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25절과의 연관 속으로 보아서는 싸움을 준비한 이 왕은 악인을 가리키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악인이 자기가 받는 공격이나 혹은 앞으로 받게 될 이 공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전쟁을 준비하는 왕처럼 하나님을 공격한다라는 의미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이 두려움에 사로잡힌 악인은 손을 들어서 하나님을 공격합니다. 한 가지 이 개역개정의 대적하며와 교만하여 이 25절에 나오는 이 단어는 원문에는 없는 그런 번역자의 첨가인데, 원문은 그는 하나님께 손을 뻗고 전능자를 힘으로 이기려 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목을 세우고 라는 이 26절의 말은 개역개정의 해석에서는 목이 악인의 목을 가리킨다고 해석은 하지만 여기서는 또 다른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 악인은 그 하나님의 목을 향해 달려간다. 이어지는 두꺼운 등을 가진 방패도 악인의 무기로 번역을 했지만 이 칼이나 또 창 같은 흔한 공격형 무기가 아닌 수비형 무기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간다는 문장은 살짝 어색할 수 있습니다. 대안적인 해석으로는 그 악인은 하나님의 두꺼운 방패 같은 등을 공격하러 달려든다 라는 해석을 또 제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7절에 뚱뚱함을 나타낸다는 표현들이 있죠. 살찐 얼굴, 지방이 많은 허리, 혹은 넓적다리 이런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악인을 묘사하는 구절로 이해할 수도 있지만 또한 하나님을 묘사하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은 예레미야 5장 28절에서도 보면 살찜과 지방이 악인을 묘사하는 데 사용되기는 합니다. 살찌고 윤택하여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이해는 극히 드뭅니다. 가뭄이 쉽게 드는 이 가나안 구릉 지역에 위치한 이 고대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오히려 이 지방이 많은 살찜과 같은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었습니다. 지방 혹은 유지방을 뜻하는 이 히브리어 헬레브라는 단어는 가장 좋고 가장 아름다운 것을 가리켰습니다. 그래서 사람 몸에 지방이 많아서 살찌는 것도 이 당시 시대에서는 아주 긍정적인 가치를 지녔습니다. 참고로 사사기 3장 29절에서 개역개정이 장사로 번역한 이 단어는 살찐 사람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27절을 하나님을 묘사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즉 두려움에 사로잡힌 악인이 하나님을 공격을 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두꺼운 목과 등 그리고 살집이 많은 얼굴과 허벅지를 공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의미로 이 구절을 이해하는 그러한 방향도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악인이 살이 쪘다는 해석은 15장의 문맥으로 보아서도 조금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23절에 악인은 먹을 것이 없어 헤매는 자로 묘사가 되며 28절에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폐허에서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9절에서 그는 재산도 없고 앞으로도 재산이 증식될 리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상황에 놓인 사람이 얼굴에 살이 찌고 혹은 허벅지, 허리에 지방이 많다는 것은 조금 우리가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기도 하지요. 그래서 뚱뚱한 하나님이라는 이 개념은 지금 현대 저희의 미적 기준으로는 조금 이해하기 어렵기는 하지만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오히려 왜소하고 비쩍 마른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상상하는 것이 더욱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20절에서부터 27절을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엘리바스의 악인에 대한 묘사가 욥에 대한 평가라는 사실입니다. 악인은 고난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마치 최후의 발악을 하는 듯이 하나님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배타적인 이 지혜자 그룹에서 물려받은 엘리바스의 이 신비한 지혜가 가르쳐주는 것은 첫 번째로 욥은 악인이다. 두 번째로 그래서 욥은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세 번째로 고통이 욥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 공포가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공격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28절부터 35절은 이 모든 규범적인 지혜가 정의하는 악인의 결말입니다. 엘리바스가 말하는. 그래서 첫 번째로는 28절에 악인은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에 살거나 혹은 그가 사는 곳은 곧 무너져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된다. 그리고 29절에 그는 부자가 되지 못하고 그의 재산은 증식되지 못한다. 그리고 30절에 그는 어둠 속에서 머물며 하나님의 뜨거운 입김으로 말라 비틀어진다. 31절에 그는 헛된 것, 가짜를 믿고 헛된 것을 돌려받는다. 그리고 32절에서 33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하고 죽는다. 그리고 34절 악인은 후손이 없고 그의 집은 불이 타며, 마지막으로 35절 후손을 낳는 대신 그가 낳는 것은 고통과 죄악과 그리고 속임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인의 결말을 설명하는 이 구절의 특징은 누가 악인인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뇌물을 받는 자라는 34절만 악인이라는 것만 유일하게 알 수 있는 것인데 이 욥이 뇌물을 받은 적은 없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러한 것들을 욥이 너가 여기에 해당되는 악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구절을 통해서 엘리바스의 지혜가 의인, 지혜자를 어떻게 규정하는지, 어떻게 그들의 잣대로서 사람을 판단을 하는지를 우리가 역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부유하고 장수하며 많은 후손이 있고 고통 없이 편안한 인생을 사는 것이 바로 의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욥은 이러한 정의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그래서 너는 악인이다 라고 욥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바스는 두 가지의 근거를 들어서 욥이 자신의 말에 경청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는 자신의 경험이고 다른 하나는 선조들의 지혜에 기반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조상들의 땅은 외인들이 왕래한 적이 없는 땅이라고 부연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순수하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얼마나 닫힌 보수적인 그러한 상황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경험이라는 한계, 그리고 이웃과 전혀 소통을 하지 못하는 이 폭좁은 이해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 이 엘리바스의 오만함은 어떤 경험도 절대화될 수 없고, 특히 고난 가운데 있는 이 욥의 경험을 타인의 경험을 토대로 판단하도록 이 강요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당사자에게는, 이 욥에게는 굉장히 큰 고통을 야기를 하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엘리바스는 이렇게 악인들이 당하는 고통의 사례들을 계속 제시를 하면서 욥이 당하는 이 고통은 너가 악인이기 때문이야 라고 말을 하고 싶어 합니다. 악인들은 일평생 고통을 당하고 포악자가 잠시 잘 되더라도 그 기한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 평안하다가도 악인들의 멸망의 날은 갑자기 닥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감히 바깥에 나오기도 두려워할 만큼 그 재난은 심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유리걸식하는 그러한 신세로 전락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환난과 역경이 걸어오는 이 무서운 싸움을 이길 악인은 절대로 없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악인이 평안할 때도 있지 않느냐라는 욥의 말을 염두에 두고 한 모든 그러한 욥의 말에 대한 반박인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이렇게 악인은 평안할 때조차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한다고 계속 반박을 합니다. 욥의 고난은 그가 악인이기 때문이라고 자신의 잣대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이렇게 악인은 하나님께 대항해서 이길 수 없다라고 그들은 악인이 너희들이 하나님께 대적을 하면 너희들은 이길 수 있다고 지금 착각하는 거야. 너희는 절대 이길 수 없어 라고 지적을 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의 고통을 멸시하다가 더 큰 고통을 초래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환난과 역경이 악인을 쳐서 무너뜨리는 이유는 악인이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했기 때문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회개해야 할 조건을 받고도 도리어 하나님께 너가 항의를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러다가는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리고 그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갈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합니다. 욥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여기서 지금 욥이 해야 할 것은 그 엘리바스가 본인의 잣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것들의 허무한 것에 속지 않는 것입니다. 더는 자신의 믿음이 사랑이라는 믿음에 집착하지 말라는 그러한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욥은 엘리바스가 죄인과는 지금 전혀 맞지 않는, 엘리바스가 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전혀 맞지 않는 상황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욥이 죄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과 사탄의 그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것뿐이지만 그거를 알 리 없는 지금 이 엘리바스는 자신의 잣대로 욥을 계속 정죄를 하고 있죠. 욥의 심정에는 전혀 안중에도 없는 그러한 정죄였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고난 앞에서 시류와 그리고 슬픔 가운데 빠진 이들이 있습니다. 개인의 잘못 때문일 때도 분명 있기는 하겠지만 재해나 질병 등 인간이 전혀 통제할 수 없는 이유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그 섭리 안에 있다고 믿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무조건 단 한 가지라고 대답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상황을 우리의 잣대로는 절대로 전혀 파악할 수 없습니다. 엘리바스 또한 자신의 잣대로 욥을 분석하며 고난받고 있는 이 욥을 더욱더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엘리바스는 이 지혜의 전통을 내세우면서도 자기들의 그 충고를 안 믿는 이 욥을 굉장히 거칠고 무례하게 너는 이렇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악인이야. 너는 고통받을 거야. 너는 절망할 거야. 너는 오래 살지 못할 거야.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거야 라고 굉장히 무례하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악인은 평생 고생하게 되어 있다면서 욥을 포악자로 규정시키고 그리고 굴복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 확신에 사로잡혀서 섭리조차 자의로 판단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자신의 멋대로 강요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욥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분석이 아니라 위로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단순한 논리로 재단하려 들지 말고 그 상황에 맞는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인과응보의 원리가 틀린 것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세상을 관찰하고 그리고 설명하는 이 보편적인 규범이기는 하지만 인과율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러한 영역이 있으며 더군다나 하나님은 이를 넘어서십니다. 우리는 모두 알지 못하죠. 그분은 인자와 긍휼 그리고 용서와 사랑으로 인간을 대신하십니다. 규범을 존중하되 한계를 인정하고 그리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없이 잘 살고 있다고 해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은 아니며 또한 고난을 당하고 힘들다고 해서 꼭 벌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신비를 다 알 수 없으며 우리가 함부로 규정을 할 수 없습니다. 판단과 정죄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다만 함께 울어주고 함께 위로하며 그리고 섬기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것이지 우리가 정죄하고 우리의 잣대로 판단하려고 우리가 부름을 받은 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서 서로가 위로하고 서로가 위로받는 나의 잣대로 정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깨닫고 서로의 힘이 되어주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흘러넘치는 그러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잣대로 이웃을 판단하지 않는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정죄하려 들지 않고 정말 주님의 자비로우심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기쁨이 되는, 그래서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하며 우리가 말씀 안에서 사랑을 배웠듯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리오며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